한 근이 마일이면 집어넣으면 마일, 마 A, 마 A, 마일 더하기 삼 에이는 영. 그러면 A가 이. 그럼 일, 마 이, 삼, 육. 니은 한 근이 마일. 그럼 x 플러스 일, x제곱 마 삼 엑스 더하기 육은 영. 나머지 두 근은 여기서 나오죠. 두 근의 곱은 육. 마일하고 이니까 대입하면 일, 마 A, 삼, 마 일 더하기 B는 영. 마 A 더하기 B는 마 삼, 이를 집어넣으면 십육 플러스 팔 에이, 십이, 이 더하기 B는 영, 팔 에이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삼십. 빼면 구 에이가 마이너스 이십칠이니까 A는 마 삼, B는 마 육. 그치? 그럼 일, 마 삼, 삼, 일, 마 육, 마 일, 일, 마 일, 마 사, 사, 칠, 마 칠, 마 육, 육, 영. 이도 있었지? 끝. 그럼 x 플러스 일, x 마 이, 몫이 x제곱 마 이 엑스 더하기 삼. 여기서 나머지 두 근이니까 두 근의 곱은 삼. 다음 두 근이 이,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니까 나머지 근은 이 더하기 루트 삼. 여기 세 근의 합이 육이죠. 그치? 그 다음에 두 개씩 곱해서 더할게. 사 마이너스 이 루트 삼. 그 다음에 사 더하기 이 루트 삼. 그 다음에 일. 다 더하면 구죠? 구는 A. 그 다음 세 근의 곱 다 곱하면 이지. 이는 마비. A는 구, B는 마이니까 정답은 오. 한 근이 일 마이너스 i면 다른 한 근은 일 플러스 i겠죠? 여기 세 근의 합이 사니까 나머지 한 근은 이여야겠지. 이제 두 개씩 곱해서 더하면 이 마이너스 이 아이, 이 더하기 이 아이, 이. 다 더하면 육은 A. 세 근의 곱 사지? 사는 마비니까 B는 마사 곱하면 일 번.
다음 두 근이 일하고 이 플러스 i니까 나머지 근은 이 마이너스 i, 세 근의 합 오고요. 두 개씩 곱해서 더하면 이 더하기 i, 이 마이너스 i, 오. 그러면 구지? 구는 a. 다음 세 근의 곱 오죠. 오는 마 b, b는 마 오.